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돈에 대한 집착과 세상의 쾌락에 길들여진 사람이었습니다. 남에게 사기나 피해를 끼친 일은 하지 않았지만 돈을 버는 일에는 물불을 가리지 않고 뛰어들었습니다. 나이에 비해 많은 돈을 벌었지만 결국 모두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내와의 결혼 이후 저와 아내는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런데 생활이 안정되고 저는 또 큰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제 아내에게 씻을 수 없는 아픔을 안겨주었습니다. 상처를 준 것은 제 자신인데 이혼에 대한 생각을 먼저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제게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새벽 3시 뇌졸중이 일어난 것 같이 목과 머리가 굳어지고 몸은 차가워지고 어지러움을 느꼈습니다. 다음날부터 뼈가 시릴 정도의 두려움과 공포가 찾아왔습니다. 통화를 하지도 운전을 하지도 밥을 먹지도 못했습니다. 심지어 잠도 잘 수가 없었습니다. 나중에는 호흡도 제대로 쉬어지지 않았고요. 결국 병원을 찾아가게 되었고 공황장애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을 믿던 제 중학교 친구 요한이라는 친구가 제게 찾아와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함께 기도해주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종태야, 하나님이 널 너무 사랑한다. 그러고는 이틀 후 정윤씨라는 친구가 제 집 앞까지 찾아와서 성경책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친구의 행동과 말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게는 믿음 외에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매일 눈물과 두려움이 지속되던 어느 날 혼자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저도 모르게 길거리 바닥에 무릎을 꿇고 제발 살려달라고 소리치고 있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냐고 통곡했습니다. 그러던 중 새벽 기도회를 찾아갔습니다. 새벽 기도회에서 20분 동안 폭풍수 같은 눈물이 쏟아졌고 기도가 끝나고 차에 탔을 때 또 다시 눈물이 터졌습니다.
나는 널 사랑한다는 메시지가 제게 느껴졌습니다. 처음 알게 됐습니다. 아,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날 사랑하시는구나. 그때부터 제 믿음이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기도하고 성경을 보면서 성령님과 동행하고 죄를 회개하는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 일들이 잘 이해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게 공황장애가 없었더라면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죄인된 저를 사랑하지 않으셨다면 제 삶도 이미 끝나고 사랑하는 아들 주원이 그리고 내가 제일 사랑하는 아내 아진이를 잃었을 겁니다. 저는 지금부터 주님을 따라가며 새로운 삶을 살고 싶습니다. 예수님을 믿은 이후 저는 매일 사탄과 싸우고 있습니다. 이는 제 삶은 오직 예수님 한 분이심을 고백하며 제 감사의 고백과 간증을 공동체 앞에 나누고 싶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저를 위해 일을 하고 계십니다. 제가 다산 따스한 교회에 오기까지 모든 계획과 모든 과정을 준비하셨습니다. 목사님의 말씀과 성도들의 교류 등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은 제게 너무나 소중한 농구 교실을 통해 저의 건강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성도들이 들어와 농구교실에 동참하고 함께하길 바랍니다. <laughs> 다산 농구교실 파이팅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